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고 변치 않는 것에 집중하자. 안녕하세요. 왕최고 부동산 임채우입니다. 부동산 편에서는 대한민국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돈의 흐름을 알아보고 그 결론으로부터 어디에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옳은 판단인지, 그리고 각 매물을 알아볼 때 중요하게 따져봐야 할 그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것을 대관세찰이라 하죠. 돈의 관점으로 해석한다면 돈의 큰 흐름을 보고 그 흐름 안에서 투자처를 세밀하게 관찰하라, 뭐 그런 뜻이죠. 아무리 투자 상품을 세밀하게 하나하나 다 파악을 하더라도 그게 돈의 흐름에 역행하는 거라면 그 투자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죠. 이번 영상은 투자자산의 속성 금융편인데 이 역시 부동산편과 같습니다. 금융투자의 큰 흐름을 먼저 보고 그 흐름 안에서 상품을 고르는 겁니다. 투자 상품을 고르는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돈의 흐름을 아는 겁니다. 돈의 흐름. 예를 들어 볼게요. 아주 물살이 강한 강에서 배 타고 노를 저어서 목적지까지 가는 시합을 한다고 칠게요. 이 강에서 물의 흐름은 오른쪽 방향인데 이때 A팀은 물이 흘러가는 방향으로 이백 미터 지점에 도착지가 있고 B팀은 물이 흘러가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이백 미터 지점에 도착지가 있어요. A팀, B팀 둘 다 똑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 때 똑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하는 게임이라면 여러분은 어느 팀에 돈을 걸겠습니까? 그 판단의 근거가 뭐예요? 팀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물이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지가 더 중요한 요인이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똑같은 강인데 폭우가 내려가지고 물살의 세기가 더 세졌어요. 이때 A팀은 평범한 사람이 탔지만 엄청나게 거센 그 물살이 흐르는 방향으로 이백 미터 가면 되고, B팀은 힘센 군인이 탔지만 엄청나게 거센 물살의 반대 방향으로 이백 미터 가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 상황에서 여러분은 어느 팀에 돈을 걸겠어요? 군인이 탔으니까 그 센 물살을 뚫고 이백 미터는 뭐 가뿐히 가겠다, 그런 판단이 드나요? 아니죠. A팀은 노를 저을 필요도 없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몇 초 안에 도착할 거 아니에요. 배를 누가 탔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가냐가 중요한 거죠.
이게 바로 대관세찰이란 겁니다. 대관, 큰 흐름을 먼저 보고 세찰, 그 안에서 찾아본다는 겁니다. 돈의 큰 흐름을 무시하고 투자 상품 자체에 대해서만 하나하나 뜯어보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 종목을 파악하는 지식보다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돈의 흐름을 보는 것, 그겁니다. 그렇다면 금융투자, 일반적으로는 주식투자를 말하는 거죠. 이 주식투자에서 봤을 때 돈의 큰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걸 알려면 주식에 대한 간단한 이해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답이 나와요. 여기서 주의할 점. 주식 자체에 대해서 절대로 깊이 공부하지 마세요. 큰 흐름을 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주식 공부 제가 딱 해드릴게요. 순식간에 끝나니까 잘 들으세요. 주식회사는 주식을 발행하여 자본을 모으고 회사 주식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과 회사의 이익을 공유한다. 끝이에요. 주식으로 돈 벌려면 딱 여기까지만 알면 됩니다. 더 이상 공부하지 마세요. 이 내용과 예전 영상, 자산관리의 핵심 첫 번째 영상, 돈 벌게 해주는 자산의 특징과 구분 방법, 여기에서는 사는 타이밍, 파는 타이밍 절대로 못 맞춘다고 했죠. 그리고 자산관리의 핵심 네 번째 영상, 금융자산이 늘어나는 절대법칙 두 가지, 여기서 말씀드린 거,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야 한다. 그 복리의 마법을 이용하려면 일정한 수익률이 꾸준하게 나와야 된다. 즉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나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수익률의 함정에 빠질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그 예시도 보여드렸죠. 승률은 높은데 계좌는 점점 깡, 깡통이 되는 거 보여드렸죠. 이 영상 두 편을 안 보신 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 두 편을 보시고 투자자산의 속성 영상으로 넘어오셔야 됩니다. 제가 만드는 영상들은 순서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순서대로 영상을 보셔야 부동산 투자와 주식 투자 전반에 관한 개념이 확실히 잡히거든요. 꼭 순서대로 보세요. 자, 그러면 좀 전에 말한 것들을 쭉 다 합쳐보면 꾸준한 수익률을 보여주는, 즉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가진 회사들에 투자를 하면 복리의 마법을 누릴 수 있다가 되겠네요.
딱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가지는 회사를 뒤져보자 이렇게 말하겠죠. 그럼 되나요? 아니죠. 상품 하나하나 일일이 찾아보고 종목 하나하나 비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큰 흐름을 알고 나서 그 흐름 안에서 찾는 거라고 했죠. 그죠? 대관세찰. 그럼 그 큰 흐름을 한번 보자고요. 제일 먼저 한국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이백 개 기업의 주가 움직임을 지수화해서 그려놓은 십 년치 그래프입니다. 어때요? 돈 벌 수 있게 생겼나요? 한번 볼게요. 이때 투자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도록 계속 돈을 못 벌죠. 그죠? 그러다가 딱 포기하니까 갑자기 오르죠. 안 되겠다 싶어서 샀어요. 사니까 쭉 떨어지죠. 이때 손해보고 두 번 다시 주식 같은 거 안 한다 하고 딱 접었는데 바로 급등을 하죠. 여기서 주식 안 하면 바보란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했더니 또 쭉쭉 빠지죠. 사람 미치는 거예요. 돈 다 날리는 겁니다. 주변에 많잖아요. 그죠? 이게 한국 주식이에요. 다음 중국의 기업들 지수입니다. 이건 어때요? 한번 볼게요. 또 계속 돈을 못 벌죠. 포기하죠. 내가 포기한 시점에 급등하죠. 뒤늦게 쫓아가니까 급락하죠. 그죠? 안 되겠다. 버텨보자. 버텨보자. 근데 지금 변화가 없죠. 돈 못 버는 거예요. 이런 그래프에서는. 다음 홍콩입니다. 이게 제일 무서운 그래프입니다. 한국과 중국은 희망을 안 주잖아요. 근데 이 그래프 잘 보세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타이밍만 잘 맞추면 뭔가 돈이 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그래프거든요. 이런 그래프가 사람을 주식에서 못 헤어나오게 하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어쩌다가 돈이 벌리거든요. 그것 때문에 못 놓는 겁니다. 계좌가 깡통이 돼도 이번에는 될 것 같거든요. 이런 그래프가 진짜 악마의 그래프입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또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이거 몇 번 반복하잖아요. 금방 빌 게이츠 따라잡아요. 이거 몇 번 하면은 금방 이 워렌 버핏 따라잡거든요. 그런 희망 때문에 못 놓는 거예요. 절대 타이밍을 못 맞추는데 본인도 타이밍을 못 맞춘다는 걸 알지만 못 헤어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그래프입니다. 일본 보겠습니다. 어? 우상향 하네요. 십 년의 기간으로 봤을 때 확실히 우상향 하네요. 그죠? 근데 중간중간에 우여곡절이 많죠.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돈이 안 됐다가 급등했다가 또 수익이 없다가 완만하게 올라갔다가 그러다가 또 하락했다가 또 완만하게 올라갔다가 또 수익이 없는 듯 하다가 폭락하고 폭락해서 벌벌 떠니까 여기서 팔아버리니까 갑자기 급등하고 아까워서 다시 사니까 변화가 없고, 그죠? 한마디로 묻어놓고 가만히 있으면 결론적으로는 돈을 벌 수는 있는데 사람 속을 다 뒤집어 놓는 거예요. 우상향이긴 우상향인데 과정이 쉽지가 않죠. 힘든 우상향입니다. 힘든 우상향. 자, 그럼 다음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기업의 지표입니다. 십 년 동안 꾸준한 우상향을 보여주네요. 그죠? 너무 그래프가 반듯한 우상향이라서 이상할 정도죠. 아니, 어떻게 이런 그래프가 나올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드시죠? 십 년간 온갖 악재들, 온갖 호재들이 다 섞여 있을 텐데 정말 무미건조하게 우상향하죠. 왜냐하면은 미국은 반드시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나와야 되는 나라거든요. 미국 정부가 미국의 발전을 위해서 미국 시민들과 강제적으로 약속한 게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미국 근로자들의 급여 일부를 강제적으로 뺏어서 주식시장에 넣습니다. 한마디로 내 월급 일부를 주식화시켜가지고 내 은퇴 계좌에 보관시켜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매달 매달 월급이 나올 때마다 강제적으로 내 은퇴 계좌에는 주식이 쌓이는 겁니다. 이렇게 모아진 주식은 개인이 찾고 싶어도 은퇴할 때까지는 법적으로 사실상 못 찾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억울할 거 아니에요. 내 노후를 위해서 준비할 돈인데 강제적으로 뺏어갔으니까 개인의 입장에서는 은퇴 준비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국 정부가 제시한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주식시장으로 들어간 네 돈으로 미국 회사들에게 자본을 계속 공급해서 그 회사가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게 만들고 또 계속 성장시켜서 그 이익에 대한 부분을 네가 은퇴할 때 그때 은퇴 자금으로 한 방에 주겠다는 겁니다. 그걸 정부가 보장할게, 이렇게 제시한 거예요. 그러니 네가 은퇴하기 전까지는 그 돈 못 준다, 이렇게 못 박아버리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본인의 의지랑은 상관없이 강제로 투자된 주식이 수익률이 마이너스거나 수익이 제로거나 수익이 있더라도 수익률이 적다면 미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미국 정부 너 때문에 내 노후 준비 못했다고 난리가 나는 겁니다. 미국 사람들의 주식 보유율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높은 이유가 미국 사람들은 특출나게 주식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주식을 통해서 은퇴하게끔 되어 있는 사회 시스템 때문이에요. 이 시스템 덕으로 미국의 회사들은 마르지 않는 자본의 공급처가 생기는 겁니다. 그 덕에 세계적인 일류 기업 대부분이 미국에 있는 겁니다. 미국 애들이 똑똑해서가 아니라 자본이 마르지 않는 이러한 환경 때문에 자본력으로 큰 겁니다. 이렇게 일류 기업들이 많이 배출되면 미국 정부에서도 큰 이득이죠. 이렇게 정부 입장에서는 위대한 미국, 기업 입장에서는 일류 기업, 개인 입장에서는 노후 준비, 이렇게 서로가 손을 잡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정부에서는 반드시 주가가 우상향해야만 합니다. 이 약속이 틀어지면 미국은 치명타를 입어요. 이 내용을 알고 다시 한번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기업의 지수를 한번 볼게요. 이해가 되죠? 왜 이렇게 이상할 정도의 꾸준한 우상향이 나와야 하는지. 이게 미국 주식시장입니다. 그러면 미국에 있는 유명한 회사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서 투자를 하면 된다는 소리냐? 당연히 아니죠. 이번 영상에서는 주식 투자의 대관, 이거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세찰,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드디어 종목 얘기가 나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